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부산 지부장 김석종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충남지부장 박종환입니다. 네, 네.
인천
경북지부장 조만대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연수 좀 됐었네요.
고맙습니다. 아, 예. 바쁘셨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예. 정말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분단된 조국이라는 안타까운 멍에를 짊어지고 남과 북이라는 첨예하게 대립된 상황의 깊은 어둠 속에서 조국과 운명을 함께하며 초계처럼 목숨을 내던지던 특수임무 수행자들의 넋을 위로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석호님의 대금산조로 오늘 위령제를 열겠습니다. 위령제에 앞서 추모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특수임무 전사자 이영석 유족 대표님과 유가족님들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국가보훈부 권오을 장관님 참석하셨습니다. 성남시 임종철 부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 밖에도 많은 내빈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이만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영석 유족 대표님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네, 이곳 판교 추모탑은 대북 관련 특수임무 유공자회 김용덕 회장님께서 영전에 헌화 및 분향하시겠습니다. 네, 이번 제십팔 회 특수임무 전사자 합동위령제를 통하여 조국의 부름에 살신성인한 특수임무 전사자의 충정이 정부와 국민들에게 전파되어 국가를 위한 위국 헌신에 대한 합당한 보상과 예우가 이루어지는 시발점이 되길 희망합니다. 네, 다음은 국가보훈부 권오을 장관님께서 헌화 및 분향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번영을 위해 특수임무를 수행하다 목숨을 바친 팔천여 명의 전사자가 있지만 아직까지 각별한 추모시설 하나 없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네, 다음은 임종철 성남시 부시장님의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분들에게는 국가가 끝까지 책임져야 하는 것이 도리임을 다시 한번 상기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합동 위령제가 유족 여러분을 위한 추모의 장이 되어야 하지만 시간 관계상 헌화 및 분향하실 시간을 충분히 배려해드리지 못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행사가 끝나고 천천히 헌화와 분향을 하시면서 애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본회 김용덕 회장님의 추도사가 있겠습니다.
네, 추도사 존경하는 특수임무유공자회 유가족과 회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오늘 우리는 조국을 위해 특수임무를 수행하시다가 산하신 특수임무 전사자 영웅들의 높은 뜻을 받들고 고귀한 넋을 기리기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하였습니다. 먼저 조국의 제단에 꽃다운 목숨을 바치신 님들의 영전에 경건한 마음으로 추모하며 유가족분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국가보훈부 권오을 장관님께서 추모사를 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국사봉 청계꽃 자락에서 살아있는 우리들이 먼저 가신 특수임무 전사자의 영혼을 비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위령제를 통해서 아직까지 구천에서 영면하시지 못하는 전사자 모든 분들이 편안하게 영면하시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모두 오늘 이 시간만이라도 경건한 마음으로 먼저 가신, 그리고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그리고 심지어는 근본도 없이 먼저 가신 분들의 영혼을 비는 자리가 되길 빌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늘 말씀을 하셨습니다. 국가와 공동체를 위해, 위한 희생과 헌신에는 특별한 예우와 보상이 있어야 한다. 여기 함께하신 특임 유공자 여러분이 이제까지 국가에 요구해왔던 국립묘지 안장 문제, 수당 문제, 의료지원 문제, 교통지원 문제, 이러한 모든 사항에 대해서 시원하게 해결해 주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안타깝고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일들이 하루아침에 다 이루어지지는 않지만은 우리 국가보훈부에서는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수임무 유공자들에 대해서 제가 피부로 느낀 것은 이천삼 년 강석우 감독, 안성기, 설경구 주연의 실미도 영화를 보면서였습니다. 영화를 보는 두 시간 내내 참 너무도 많이 울었던 그 기억이 생생하고, 오늘 들어오면서 박시혁 회장님과 악수를 하면서 느꼈던 것은, 아, 혹독한 훈련을 거친 손들이구나. 그 극한 상황에서 그래 살아남으셨구나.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같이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우리 국가가, 우리 공동체가 흡족하게 해드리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가족들 모두 편안한 하루하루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헌시 낭독이 있겠습니다. 어둠을 건넌 별들에게. 가장 깊은 밤의 끝에서 오직 명령으로 빛나던 별들. 아무도 묻지 않은 그림자 속 홀로 선 조국의 방패였네. 그대들의 특수했던 임무, 침묵 속에 새겨진 피와 맹세. 청춘의 불꽃은 미지의 땅에서 쓰러졌건만 찬란한 헌신은 역사의 페이지 밖에서 울었네. 어둠을 건너 빛으로 선 우리들의 영웅이여, 이제 영원한 평화 속에서 조국의 따뜻한 품에 안겨 잠드소서. 전선에서 그야말로 이름도 군번도 없이 자유와 평화를 위해 위국 헌신하신 호국 영령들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애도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추모합니다. 네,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제십팔 회 대한민국 특수임무 전사자 합동위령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하나 분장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주지부가 지금 저 비행기 시간 때문에 먼저 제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지부 이전에 서울지부 준비해 주세요. 서울지부 하나 분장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충북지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자, 묵념 올리겠습니다.
강원지부 준비해 주세요.